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월요일 장인데요. 장이 마치고 제가 유튜브 앞에 다시 섰습니다. 사실 요새 우리 대박님들이 정말 주식시장에서 매매하기가 까다로운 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가가 지금 현재 오늘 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지금 하락 마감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주도주가, 확실한 주도주가 지금은 없습니다. 확실한 주도주가 없어서 우리 대박님들에게 그 확실한 주도주가 있다면 그 종목을 위주로 매매를 하면은 수익이 짭짤하게 나요. 다만 지금은 흩어져 가지고 예탁금도 적고 외국인들이 갖다 주식을 계속해서 내다 팔기 때문에 정말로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민감한 상황에서 오르는 종목 쪽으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쪽으로 우리가 매매를 골라서 해야 되는데, 일반 투자가들이 그러한 종목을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대방들이 매매하기가 좀 까다로웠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제가 어제도 유튜브에서 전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의 우리 주가 상황은 여기에서 옆으로 지수가 횡보하느냐, 아니면 지수가 2600, 2700을 향해서 가느냐, 내지는 2400포인트 아래로 우리가 떨어질 것을 우려해서 저점 테스트를 하느냐, 이 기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그 주가의 흐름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이 현물을 계속해서 내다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현금을 내다 팔고 있는 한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의 상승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없겠죠. 미국 증시가 많이 오른 날도 그 다음날 우리 장에서 외국인들이 현물을 내다 팔면은 지수가 오를 수가 없어요. 다만 우리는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느냐. 오늘 제 얘기를 듣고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한창 지금 격전되고 있는데요. 오늘 또 한쪽에서 휴전을 한다, 한쪽에서 휴전을 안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뉴스가 계속해서 속보가 흘러나오고 안 흘러나오고 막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요. 전쟁이 끝났다는 속보가 보이니까 전쟁 관련주가 금방 10% 정도에서 추락을 하고 나머지 종목들이 오르다가 또다시 전쟁 관련주 그 협상이 중단됐다는 그런 부인 보도를 하니까 결론적으로서는 전쟁 관련주가 또다시 오르고 이런 종목들이 좀 떨어지고 이러한 현상이 오늘 오후장에 빚어졌어요. 그런 걸로 봐서 우리가 단기 매매, 즉 단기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전쟁 관련주로 압축을 해야 됩니다. 전쟁 관련주로. 단기 매매, 즉 여러분들이 지금 단기 매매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은 전쟁 관련주로 압축을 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전쟁 관련주 아니면 수급이 몰리지 않으니까요. 수급이 최소한도 하루에 수천억 이상 몰리고 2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솔직히 말씀드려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리지만 전쟁 관련주 아니면 그 종목이 20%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요. 하루에. 지금은. 그리고 전쟁 관련주이더라도 그 중에서 에이스 종목들이 20% 이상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 종목으로 우리가 종목을 고를 때는 실질적으로 하루에 20% 이상은 급등을 해줘야만이 그 종목을 매매해서 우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10% 미만 올라가지고서는 10% 미만 상승해가지고서는 10% 미만 상승해가지고서는 단기 매매한 종목으로서는 절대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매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다 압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 매매하는 종목은 전쟁 관련주로 국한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매매를 해 보시고, 제가 오늘 한 세 종목 정도를 한번 말씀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전쟁 관련주로 단기 매매하는 종목을 뺀 나머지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그 대박클럽에서는 미래생명자원을 매매했어요. 이것도 전쟁 관련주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에너지 대란이라든가 아니면 식량 대란이라든가 이런 거, 식량 대란, 에너지 대란, 석유, 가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요. 그 다음에 이 말하자면 전쟁 관련주, 장비, 무기 이런 쪽으로 지금 상당히 매기가 붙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그쪽 종목만을 골라서 매매를 하고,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우리 대박클럽도 오늘 이 지금 미래생명자원이 17.9%를 올라갔는데요. 요 종목으로 오늘 수익을 좀 보고 익절해서 현금화를 했습니다. 자, 현금화를 했으니까 우리 이 대박클럽은 지금 현재 단기 매매하는 그 종목으로 보는 종목은 한 종목밖에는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지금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내일 또 다시 한번 이 전쟁 관련주라든가 아니면 무기, 아니면 식량 또는 가스, 천연가스, 에너지 관련주 이런 종목들을 골라서 매매할 작정입니다. 만에 하나 오늘 저녁에 뉴스가 전쟁 관련주로 화해가 된다거나 그러면은 내일 또 굉장히 폭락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할 때는 이슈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이슈를. 자, 그런 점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많이 폭등한 종목이 LS 관련주입니다. LS그룹주. 이 LS그룹주는 지금 현재 삼성그룹주보다도 더 많이 지금 돈이 몰리고 있어요. 삼성그룹주, 전쟁 관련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관련, 그 다음에 에너지 대란, 이런 종목으로 인해서 국한해서 매매를 해야 되겠고, 제가 오늘 유달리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방들에게 한번 말씀드려보는 종목이 바로 텔레칩스입니다. 이 텔레칩스. 이 텔레칩스는 제가 왜 지금 우리 그 대방들에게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그러냐면은 이 시간 위에서
내가 이따 자를게.
지금 이 텔레칩스가 시간 위에서 그렇게 밀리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 텔레칩스가 지금 수요일, 목요일 날에서 자율주행 테스트 그 자동차 데이가 나오고, 현대에서 오늘 어떤 얘기가 나왔느냐 그러면은 그 연말에 자율주행을 완전히 개방을 해가지고 시범 테스트를 한다는 그런 뉴스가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그게 대한민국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현대에서 그러한 시범적으로 보이는 그 자동차를 선을 보이겠다고 하는 그 뉴스가 사실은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간단히 생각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텔레칩스라고 하는 종목을 지금 우리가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이 텔레칩스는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전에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말씀드려보겠는데, 이 텔레칩스는 자율주행의 핵심 그 칩이 있어요. 칩, ADAS 칩이라고 하는 그 칩을 개발해 가지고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상당히 많이 받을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상당히 있는 종목입니다. 넥스트칩하고 텔레칩스 이 두 종목은 앞으로 한 열흘 정도에서 반드시 한번 저는 폭등 정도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요새 장이 워낙 지금 말라비틀어져 가지고 결론적으로서는 이 거래가 안 따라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서 어느 기관이나 어느 외국인들이나 어느 세력들이 한 번만 붙여준다면 급반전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텔레칩스와 넥스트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텔레칩스를 유심히 봤다가 거래가 실리는 방향으로 나온다면 여지없이 한번 매매를 해서 수익을 한번 창출해 보시기 바라고요. 텔레칩스 반드시 자율주행의 이슈가 한번 이번 주에도 떠오를 것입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지금 제가 오늘 우리 대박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수가 이렇게 흔들리고 바닥에서 헤매고 있으니까 연말 12월 달을 향해서 우리가 지금 포트에 돈이 있는 분들은 담아야 할 종목이 뭐냐 그러면 에코프로 그룹주와 포스코 그룹주, 그 다음에 반도체 섹터에서 한 종목 정도를 반드시 지금 포트에 담아놓고 여러분들이 한번 승부를 봐야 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코프로 그룹주와 포스코 그룹주 그리고 반도체 종목 이 세 종목을 한번 꼭 포트에 담아놓고 한두 달 정도 기다리는 방향으로 이 주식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런 얘기를 왜 여러분들께 드리냐면은 지금 주식이 하도 빠져가지고 겁나서 종목을 사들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 과감히 사는 분들이 나중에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에코프로 그룹주라든가 포스코 그룹주가 2차전지에서는 대장이니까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봤다가 움직임을 보고 반드시 포트에 담고, 그 다음에 텔레칩스는 자동차 자율주행의 하나의 대장격이기 때문에 레스트칩하고 텔레칩스를 봤다가 한번 매매를, 이건 단기 매매를 하는 거예요. 텔레칩스는. 그 다음에 2차전지나 반도체 쪽으로는 우리가 연말까지 한번 들고 가보는 쪽으로 매매를 했을 때 정말 한번 승부를 볼 수 있겠다. 지금 돈이 한 5억 정도 있다. 내가 현금이. 그러면 한 1, 2억 정도는 2차전지 쪽에 한번 담아보고, 1억 정도는 포스코 그룹주에 한번 담아보고, 나머지 2억 정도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단기 매매로 전쟁 관련주라든가 에너지 관련주 내지는 LX그룹 같은 거, 그런 그 그룹주에 우리가 매매를 해봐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장이 눈에 보이면서도 여러분들이 손이 안 나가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자동차 관련주로서 텔레칩스, 이건 단기 매매예요. 단기 매매. 여기서 거래가 터지면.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룹주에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이 이 두 종목이 있는데요. 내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냐면, 조만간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치가 한 10조 정도 가치를 지금 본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에코프로 그룹주의 이 수급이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의 오늘 그 분위기를 보니까 지수가 이렇게 폭락하는데도 결국 어느 정도 에코프로는 80만원대를 지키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요. 에코프로 BM은 22만원대를 깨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다분히 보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내일 한 번 더 마이너스가 나오고 22만원 안으로 떨어진다면 우리가 한번 꼭 포트에 주워 담아볼 종목이고요. 에코프로는 70만원대가 오면은 1차, 2차 나눠서 계속해서 한번 포트에 담아볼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는 여기에서 만일에 포트에 담는다고 보면은 한 120만원 정도는 한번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한 35만원 정도를 말하자면 맥시멈으로 보면서 우리가 한번 대응해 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듯 보입니다.
그러고요, 이 포스코 그룹주를 오늘 한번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겠는데요. 오늘 정말 우리 대방들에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방들에게 제가 이 포스코 그룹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포스코 그룹주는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DX 이 세 종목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주목해 볼 만한 종목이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 왜 제가 포스코 DX를 말씀드리냐면 지금 그 폭락장에도 정말 잘 버티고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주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뭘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되냐면은 이 포스코 그룹주가 지금 한국투자신탁 운용사에서 ETF 3종을 포스코 계열사 6개를 묶어가지고 ETF를 10월 17일 날 출시합니다. 10월 17일 날이면 내일이죠. 내일부터 ETF 이 포스코 그룹주 이 종목을 묶어가지고 ETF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ETF를 만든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ETF를 만들어 가지고 내일부터 출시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것이 바로 그래서 포스코 그룹주입니다. 포스코 그룹주. 그럼 포스코 그룹주에서 뭐냐? 포스코 홀딩스는 좀 묵어요. 안 빠지면은 나머지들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 홀딩스를 하지 마시고 포스코 DX나 포스코 퓨처엠 쪽으로 여러분이 눈을 돌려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포스코 DX와 포스코 퓨처엠을 한번 보시는데 그 중에서도 포스코 DX에 눈을 한번 꼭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그 폭락장에도 견조하게 지금 이렇게 말하자면 지지를 받고 올라가려고 하는 습성이 굉장히 강해요. 오늘 그 매매 형태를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정말로 세력들이 무던히도 올리려고 하는 그 의도를 제가 파악을 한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 DX는 떨어져봤자 여기서 5, 6% 떨어지면 개미떼처럼 달라붙는다. 그래서 포스코 DX를 지금 매수해가지고 한 7, 8만원 정도까지는 저는 한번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방인들에게 제가 오늘 포스코 DX를 강력 말씀드리는 이유가 ETF를 갖다가 한국투자신탁운용사에서 지금 냈어요. 포스코 그룹주로만 묶어서 6가지 종목을 ETF 상장을 시키는 종목, 그 종목이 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것을 낼 때는 어떤 바보들이 그 ETF를 출시합니까? 그래서 인버스는 지금 뭐 그 수익이 어느 정도 나가지고서 저는 보기에는 지금은 인버스 살 때가 아니에요. 에코프로라든가 포스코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2차전지 인버스를 살 때는 아니고 이 포스코 ETF 종목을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봐라. 저는 이렇게 권하고 싶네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오늘 또 이 포스코 DX의 그 관계를 보면은 연기금에서 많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이 ETF 말하자면 포스코 DX를 20만 주 정도를 팔았는데요. 이 포스코 DX를 외국인들이 100만 주 이상을 연속 나흘간 한 5일 정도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연기금이라든가 금융투자에서 매수를 해주면 이때는 이 사람들이 매수를 안 씁니다. 매수를 안 하고 자기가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팔아요. 그래서 균형을 맞춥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포스코 DX를 그 매매 형태를 잘 보시면 아마도 우리 국내 기관들이 팔면 강력하게 또 외국인들이 사서 올릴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많은 2300개 중에서 올릴 만한 종목도 있고 눈여겨볼 만한 종목도 있지만 제가 오늘 우리 대박님들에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이 포스코 DX를 말씀드리는 것은 결론적으로는 연기금과 금융투자에서 눈독을 들이고 ETF 말하자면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ETF를 넣어놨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주로만 ETF를 넣어놨어요. 아주 특이하게. 그래서 내일부터 선을 보인다고 하니까 이 포스코 DX에 대해서 한번 눈을 좀 돌려보시고, 또 하나 지금 에코프로가 사실은 70만원대는 오기만 오면 여러분들이 한번 눈독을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70만원대 사가지고 120만원대만 매도를 한다면 엄청난 수익인 거예요. 이게 에코프로가. 그래서 에코프로를 70만원대 매수해서 120만원대 판다. 이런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접근해 보시고 에코프로에 한번 덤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BM 또한 마찬가지예요. 근데 에코프로 BM은 지금 에코프로보다도 올라갈 때 보면 탄력이 어느 때는 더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가격이 좀 싸거든요. 가격이 싸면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너무나 많이 반토막이 더 났어요. 지금 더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에코프로 BM이 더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부터 22만원이 무너지면은 에코프로 BM을 적극적으로 한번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목표가를 한 35만원 이상 보시면서 연말까지 한번 가보는 것도 수익률을 위해서 굉장히 좋으니까, 제가 오늘 그 흐름을 좀 봤어요. 그런데 그 에코프로가 어닝 쇼크가 나가지고 굉장히 오늘 많이 빠질 걸로 생각을 했으나 빠지면 사겠다는 대기 매수 세력이 만만치 않게 존재하고 있다. 이런 것을 오늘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코프로는 앞으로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여기에 어느 정도 바닥 형성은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것이 하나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텔레칩스 자동차 관련주로서는 한번 이번 주에 급반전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잘 보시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은 연말까지 한번, 에코프로는 지금 70만원대 사가지고 120만원대 판다. 그 다음에 BM은 22만원 밑에서 사가지고 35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한다. 이런 포메이션을 가지고 한번 덤벼들고, 포스코 그룹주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ETF가 출시됐기 때문에 눈독을 들이고 DX나 인터넷 포스코 퓨처엠 쪽으로 한번 인터내셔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DX 중에서 포스코 DX가 탄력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위주로 한번 눈독을 들여가지고 매매를 하시더라도 뭐 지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져 봤자 지금은 매수할 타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강력하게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매의 줄거리는 자동차에서 텔레칩스, 2차전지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포스코 그룹 쪽에서 포스코 DX 이렇게 압축을 해보고요. 전쟁 관련주로서는 말하자면 곡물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에너지 관련주 내지는 무기 쪽 그런 종목들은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해야 됩니다. 단기 매매로. 그래서 해서 하루에 단기 매매를 할 수 있는 분들만이 그 종목을 한번 꼭 매매를 해보시고, 나머지 종목으로는 한번 포트에 서서히 한번 담아볼 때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유튜브 영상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내일 한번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매매의 집중도를 높여서 연말을 향해서 한번 포트에 정진해 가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 가지만 꼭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금을 많이 비축하고 계신 분들은 2차전지와 반도체 종목을 꼭 한두 종목씩 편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자. 제가 이런 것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부터 한번 꼭 그와 같은 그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대박클럽도 열려 있기 때문에 한번 전화도 주시고 관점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